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4월 셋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저소득층의 여름철 폭염과 겨울철 한파에 대비하기 위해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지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거창군은 여성 운전자의 안전한 주정차 환경 조성과 개인정보 보호 강화를 위해 2025년 주정차 안심콜 사업을 추진합니다. 거창군은 지난 10일 승강기 안전기술원에서 인도의 주차 시스템 전문 기업인 갤럭시 파킹 시스템즈와 수출 활성화 및 상호협력 강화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거창군은 4월 11일부터 거창사건 추모공원에서 모래 맨발길 조성을 완료하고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거창군은 오는 30일까지 2025년 임업, 산림 공익 직접 지불금 방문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창뉴스 4월 셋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구인모 군수는 지난 7일 거창군의 주요 사업 현장을 직접 찾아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지난 8일 거창 첨단 일반산업단지 조성 사업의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한강 취수장과 관련한 범군민 대책위원회 제2기 위촉식과 회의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지난 7일 거창군의 주요 사업 현장을 직접 찾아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거창에 온 봄축제와 KBS 열린음악회가 열리는 창포원을 비롯해 제2 창포원 파크골프장 등 핵심 사업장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에 둘러본 곳들은 생활인구 100만 명 달성과 관광산업도시 도약을 목표로 추진 중인 주요 사업들입니다.
파크 골프장 조성이 44,621제곱미터. 광장 현재까지 추진 현황으로는 하천 점용 허가 신청 나고 여기는 예, 출입입니다.
먼저 지난해 12월 산림청 공모에 선정된 기후대응 도시숲 조성사업 현장을 방문해 점검했으며 거창군은 이 사업을 통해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도시를 더 쾌적하게 만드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창포원 일원이 되겠고 사업기간은 23년 시행을 할 수 있고
이어 오는 5월 준공을 앞둔 36홀 파크골프장도 점검했습니다.
저쪽에 정식 조명, 일곱 번째는 주제 정원의 조명이고.
다음 방문한 창포원에서는 거창에 온 봄축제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7,000명 이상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KBS 열린음악회의 운영 전반을 살폈습니다.
네, 다리가 다 쳐져 있는 상황이고 안 쳐져 있는
지난 8일 거창 첨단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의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구인모 거창군수를 비롯한 200여 명이 참석해 거창의 미래 발전을 위한 힘찬 출발을 함께했습니다.
오늘 첫 삽을 떠서 안전하게 준공되는 그날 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착공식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기존 산업단지 분양률이 100%에 달해 산업용지
이번 사업은 추가적인 산업용지를 마련해 첨단 기술을 가진 우수 기업을 유치하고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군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님, 김일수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첨단 기술을 갖춘 성장
거창군은 승강기 산업과 관련한 산학연관 협력 인프라를 활용해 승강기와 관련한 첨단 산업기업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약속의 의미입니다. 세 분께서 함께 기념 촬영 잡아주세요. 한쪽 방향을 유지하겠습니다.
거창 첨단 일반 산업단지가 완성되면 새로운 일자리가 500개 이상 생기고 지역 경제에도 큰 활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사진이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한편 거창군은 이번 착공식을 시작으로 산업단지 공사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유망한 기업들을 적극적으로 유치할 계획입니다. 황강 취수장과 관련한 범군민 대책위원회 제2기 위촉식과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70여 명이 참석해 신규 위원을 위촉하고 앞으로의 활동을 공유하며 조직의 결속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황강 광역취수원 설치와 낙동강 취수원 다변화 특별법 폐기 추진과 관련된 논의도 진행됐습니다. 회의에서는 황강 광역취수원 설치 진행 상황과 주변 지자체의 대응을 살펴보고 앞으로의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범대위는 이 문제는 주민들의 생존권과 직결된 중요한 사안이므로 주민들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건 받아들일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낙동강 본류의 수질 개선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며 깨끗한 수질을 확보하지 않고 취수원을 늘리는 것은 문제를 외면하는 것이라고 정부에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이상으로 4월 셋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